네, 교회밖 형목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아가페 출판사에서 나온 김혁 목사의 냉수 한 그릇입니다. 네, 제가 쓴 책입니다. 제 소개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나오기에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이 책은 제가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받은 이 청장년 성도들의 여러 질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신학을 옮겨놓은 겁니다. 제가 볼 때 한국교회가 지닌 문제는 잘못된 가르침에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아무런 의심 없이 들어왔던 것 중에 사실 잘못된 것이 상당히 많을 수 있는데, 그저 부모와 또 이전 세대에게서 늘 들어온 것이기에 아무런 신학적인 검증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기복적이고 미신적이며 비신학적인 생각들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둔갑해 성도들의 의식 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이 책은 한국교회 안에 만연한 기복적이고 율법적이고 또 샤머니즘적인 신앙과 신학을 바로 잡으려는 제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한국교회를 향해 자성의 목소리를 높이는 이때 제가 쓴 책이 많은 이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읽다가도 특정 부분에서 부딪힐 수 있습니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평소 지닌 생각과 다른 걸 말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 당연합니다. 저는 그들의 생각을 존중합니다. 그러나 왜 불편한지에 대한 자기만의 신학적 고민 없이 불편한 감정만 느낀다면 아쉽습니다. 이 책에서 제가 지적한 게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프롤로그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평소 궁금했지만 마땅히 질문한 대상이 없었고 심지어 용기 내어 물어도 시원한 답을 들을 수 없었던, 그래서 서적을 뒤적여 보지만 호기심에 꼭 맞는 질문과 그에 관한 답변을 기록한 책을 찾아보기 힘들어 목마른 자에게 이 책이 사막의 오아시스까지는 아니어도 무더운 여름날 냉수 한 그릇 정도는 되면 좋겠다. 이 책은 프롤로그, 에필로그, 부록을 제외한 전체 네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파트 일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는 하나님이란 주제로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다. 하나님 뜻대로 될 거면 취업 준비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문단속은, 기도하면 다 된다는데, 기도가 쌓이는 특별한 장소가 있다고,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이라. 파트 이는 만남의 복 제대로 알자라는 주제로 만남, 은혜와 지혜가 필요하다. 배우자 기도, 뭐 좀 알고 하자. 배우자 기도는 곧 나를 바꾸는 기도. 파트 삼은 자주 걸려 넘어지는 미신과 율법이란 주제로 미신은 혹시, 율법은 찝찝함, 신앙생활과 신학의 관계, 신앙생활 잘하면 복 받는다, 주를 위해 헌신하면 다 책임져 주시지요, 성경의 치유, 왜 현실은 없을까, 전보로 다니는 그리스도인.
파트 사는 회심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주제로 구원이 뭐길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라고, 믿음이 뭐길래, 나는 회심한 건가? 구원이 영원하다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 이유, 죄짓지 않으려면. 마지막 파트 오에서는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주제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보라고, 배우자가 반대하는 십일조 꼭 드려야 하나, 다른 사람은 잘 나가는데 내 삶은 왜 이럴까? 비전을 찾으려면 하나님의 뜻 어떻게 알까? 나 같은 사람도 쓰실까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각 장의 질문은 예시일 뿐이고 이 질문과 동일한 범주의 궁금증은 해당 질문의 답변으로 해결됩니다. 이 책은 대체로 문장이 짧고 쉽고 재미있으면서도 논리적입니다. 그래서 믿거나 믿지 않는 누구라도 금방 읽어 내려갈 수 있습니다. 믿고 싶어도 머리로 잘 이해되지 않아 믿기 힘든 불신자, 또 교리에 관심이 있는 초신자, 모태신앙이거나 신앙생활을 오래한 성도 등에게 유익합니다. 내용이 많아서 각 장을 일일이 소개하는 건 어렵습니다. 파트 삼에 신앙생활 잘하면 복받는다라는 본문의 일부 내용입니다. 좋은 가정에서 좋은 부모를 만나 돈 걱정, 건강 걱정, 자녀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도 물론 복이다. 그러나 자기가 고난을 겪지 않았다 하여 함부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의 원인을 그들이 신앙에서 찾으며 정죄하는 것은 나쁜 것이다. 아니 악한 것이다. 고난 없는 것을 복받은 것으로 생각하는 이들은 오직 고난 속에서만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결코 배울 수 없다. 신앙이 좋기에 고난을 겪지 않는 것도 아니고 믿음이 부족하기에 고난을 겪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신앙의 성숙도를 복과 고난을 규정하는 이분법적인 사고를 버려야 합니다.